네, 미토를 가진 여러분들, 양띠를 비롯해서 미월, 미일, 미시에 태어나신 분들, 어, 미라는 이 글자가 이 천역성, 음, 역마성이 있다는, 역마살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글자가 나무 목자를 갖다가 어, 이렇게 하나 딱 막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나무의 기운이 숨어 있다. 자, 여기 을사년은요, 이 나무의 기운을 꺼냈다라는 것입니다. 꺼냈다라는 거예요. 신사월입니다. 오월달은. 뱀이 두 개예요. 자, 이 꺼냈다라는 건 쓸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오랫동안 배웠던 거를 쓸 수 있는 달이다 라는 것이죠. 쉽게 얘기해서 사화는 역마살이고요. 그러니까 역마살 안에 또 역마살이 들은 것이고, 을이랑 신을 보면은 천살과 반안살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또 사, 오, 미는 한 칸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격각살이라고도 합니다. 이 세 가지 틀을 가지고 푸는 것입니다. 음, 우리 사주 요즘은 대중화가 돼가지고 아주 사주를 잘 아시는 분들 많습니다. 음, 이렇게 공부해 보셔도 좋다라는 거예요. 자, 이럴 때 하늘의 뜻이 있다, 윗사람의 뜻이 있다, 어떤 사람의 뜻이 있어서 나를 이동시키게 한다, 나를 배우게 한다. 상속이나 증여 같은 거가 있을 수 있는 것이 이 천살 반안살. 역마살이라는 건 어쨌든 간에 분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역마살은 어, 나의 의지보다는 어떤 상대방의 자극에 의해서, 나의 의지던 그 사람의 의, 자극이 강하면 그 사람이 그 사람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움직여지면 누구 덕을 볼 수도 있다는 달입니다. 내가 어디론가 움직이기로 했는데 이제는 나한테 뭔가 좀 바퀴 달린 자전거라든지 뭐 스케이트보드라든지 <laughs> 이런 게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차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의외로 잘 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렇게 차를 타고 가다 보니 새로운 광경과 자연을 맛봅니다. 즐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양띠 좀 봅니다. 우리 양띠분들은 이게 천역성이라고 그랬죠. 당사주에서는 그거를 천역성이라고 합니다. 미토를. 예. 당사주는 음력으로 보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 양띠분들은 큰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움직이던가, 우리 회사가 어, 미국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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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랑 계약을 한다. 인도네시아 어디 어디 어디랑 계약을 하게 된다.
여러분들이 지방으로 움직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해외와 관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셔야 됩니다. 새로운 환경에도 적응하시고, 너무 새로운 환경이 멋지다 그래서 그거를 여행하듯이 볼 수만은 없습니다. 어쨌든 일을 해야 되고 누군가의 지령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누군가의 명령에 어, 보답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도 됩니다. 여러분들 자꾸 이제 옛 생각이 날 수 있습니다. 옛 생각, 재회. 재회. 타로를 보신 분들은 이 재회 상당히 많이 봅니다. 특히나 이 젊은 친구들은요. 알던 사람이 연락할 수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어떤 거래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어디에 발탁될 수도 있는 운입니다. 자, 다음 이제 미월에 태어나신 분들. 예, 미월은 무슨 몇 월 달일까요? 이게 진술축미가 일, 사, 칠, 시월입니다. 그러면은 미월은 칠월이죠. 더울 때이죠. 사, 오, 미. 여름의 끝이라 그러는데 사실 이때는 중간, 중앙입니다. 여름에. <laughs> 여러분들은 이제 부서의 이동과 인사 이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회사 자체가 인사를 가거나 회사가 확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확장. 음, 확장. 뭔가 이제 좀 내가 밉지만, 윗상사가 밉지만 이야기를 좀 들어줘야 되는, 그래야 좀 편한, 내가 엄마 아버지 얘기를 좀 들어줘야 되는, 그래야 가정의 평화가 생기는 이런 것들. 아랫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우리 가족도 내가 남편 이야기, 내가 아내 이야기를 들어줘야 되는, 해줘야 되는, 해줘야 되는, 꼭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새로운 곳에 답이 있다. 답이 있는데 이거는 새로운 곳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꾸 찾아다녀야 되는 것이에요. 다녀야 되는 거. 승진수도 있고 이사수도 있다 라는 것이죠. 세 번째, 이제 미일에 태어나신 분. 미일, 저도 정미일주거든요. 을, 정, 기, 신, 계 이렇게 될 텐데 이 미가 음, 미일이라는 이 글자 자체가 천역성도 되고 이게 어떤 화원이라 그래서 꽃밭, 꽃밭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정미일주 같은 경우는 이걸 갖다가 홍염쌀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요. 을미라는 것도 다 이게 뭔가 이 꽃밭을 이야기하고.
아, 미토 자체가 이 꽃밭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그 꽃밭에, 꽃밭에 뭔가 이 꽃이 자라는 그 속도가, 성장 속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 이제 진행 속도가 빨라집니다. 음, 빨리빨리 하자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음, 의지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역마살이지만 여러분들의 의지로 이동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의지를 보여주게 되면 윗사람이 좋은 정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윗사람이. 그리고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바퀴 달린 자전거, <laughs> 예, 리어카라도 어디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움직이는 데 있어서. 음. 예. 그리고 무언가 막혀있던 것이 이제 결론이 날 수 있다라는 것은 이 천살의 기운입니다. 내가 답답했던 것들이 이제 결론이 나요. 윤곽이 보입니다. 윤곽이 오월달에는. 자, 우리 네 번째 마지막 미시에 태어나신 분들, 미시. 여러분들은 이제 역마살이다 보니까 자식이 이동한다, 자식을 독립시키다라는 것들. 음. 뭔가 이제 자식이 어딘가로 발탁이 되고 프로에 들어가고 이런 모습, 프로. 골프, 뭐 야구, 축구, 뭐 배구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있죠? 우리 자녀분들 중에 이제 프로에 발탁이 된다라는, 이게 새로운 기회가 이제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증가. 기회가 많아진다라는 것이. 이 미시에 태어나신 분들은 음, 음, 미래지향적 사고를 가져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배운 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시험 보기도 굉장히 좋은 때이죠. 시험 보고 이럴 때. 이 미시가 몇 시입니까? 오후 한 시 반에서 오후 세 시 반까지죠. 음, 이때가 한참 점심 드시고 졸릴 시간인데, 이 미시라는 거는 그래도 뭔가 배가 부르니 오히려 더 머리는 잘 돌아간다라는 <laughs> 거거든요. 그 미시의 일들을 많이 한다라는 것이고, 음. 어쨌든 미시에 태어나신 분들, 이 미래지향적 사고를 가지고 배운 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어쨌든 윗사람의 도움, 그리고 상속, 증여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겠죠. 분주한 미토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시까지 다 알아봤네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좋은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